Aud는 듣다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에서 온 어원이에요. Audio, aud와 명사형 어미가 만나서 들을 수 있는 것이라는 뜻이 되었어요. 그래서 audio, 음성이라는 의미로 쓰이죠. Audience, 여기에 또 다른 명사형 어미가 붙어서 듣는 사람들을 뜻하게 되었어요. 콘서트나 연극을 보러 온 관객, 청중을 말할 때 쓰입니다. Audition, 듣고 평가하는 것이라는 뜻에서 나온 단어예요. 가수나 배우가 되려고 보는 오디션이 바로 이거죠. Audible, 형용사형 어미와 결합해서 들을 수 있는, 들리는 이라는 뜻이 되었어요. 소리가 가청 범위에 있다고 할 때 사용하죠.
Rupt는 깨뜨리다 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뭔가를 부수거나 깨뜨릴 때 쓰이는 단어들에서 자주 만날 수 있죠. Interrupt. Inter는 사이에라는 뜻이니까 사이에 깨뜨린다는 의미에서 방해하다, 중단시키다가 되었어요. 누군가 말하는 중간에 끼어들 때 쓰죠. Corrupt. Cor는 완전히를 의미해요. 완전히 깨뜨린다는 뜻에서 부패한, 타락시키다라는 의미로 발전했답니다. Disrupt. Dis는 분리를 나타내니까 분리시켜서 깨뜨린다는 뜻으로 방해하다, 혼란시키다가 되었어요. Bankrupt. 재미있게도 bank와 rupt가 합쳐져서 bank를 깨뜨리다, 즉 파산한이라는 뜻이 되었어요. 돈이 바닥나면 정말 모든 게 깨져버리는 느낌이죠?
Vert와 verse는 돌리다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Convert, con은 함께라는 의미고 vert는 돌리다니까 함께 돌린다는 뜻에서 변환하다가 되었어요. 파일을 다른 형식으로 바꿀 때 쓰죠. Reverse, re는 다시, 그리고 verse가 돌리다이니까 다시 돌린다는 의미로 뒤바꾸다가 되었네요. Universe, uni는 하나라는 뜻이에요. 하나로 돌린 것, 즉 모든 게 하나로 합쳐진 우주를 의미하게 되었답니다. Vertical, 돌려서 세운 상태를 나타내서 수직의라는 뜻이 되었어요.
Scrib과 script는 쓰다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Describe, de는 아래로, scribe는 쓰다죠. 아래로 써서 나타낸다는 의미에서 묘사하다, 설명하다가 되었어요. Prescription, pre는 미리, script는 쓰다, 그리고 ion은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예요. 미리 써놓은 것이란 뜻에서 처방전이 되었답니다. Subscribe, sub는 아래에, script는 쓰다인데요. 아래에 서명한다는 의미에서 구독하다, 가입하다는 뜻이 생겼어요. Manuscript, manu는 손이고 script는 쓰다니까 손으로 쓴 것이라는 뜻에서 원고, 수고. 컴퓨터가 없던 시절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쉽죠.
Junct는 연결하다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에서 온 어원이에요. Conjunction. Con은 함께라는 뜻이고 junct가 연결이니까 함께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접속사예요. And, but 같은 단어들이 문장을 이어주잖아요. Junction, 여러 길이 만나서 연결되는 곳이 교차로나 분기점이죠. Adjunct, ad는 에라는 뜻이에요. 본체에 딱 붙어서 연결된 부속물이나 보조적인 것들을 말해요. Disjunction, dis는 분리를 뜻하니까 연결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분리나 분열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Ven이나 vent는 오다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Prevent, pre는 앞에, vent는 오다니까 앞에 와서 막는다는 의미로 예방하다가 되었어요. 병을 예방한다고 할 때 쓰죠. Event, e는 밖으로, vent는 오다. 밖으로 나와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사건이나 행사가 되는 거예요. Adventure, ad는 뭐뭐로, vent는 오다. ure는 명사를 만드는 접미사예요. 어떤 일이 다가온다는 느낌에서 모험이라는 뜻이 나왔어요. Convention, con은 함께, vent는 오다, ion은 명사형이죠. 사람들이 함께 모여오는 것에서 대회나 관내라는 의미가 생겼답니다.
Gen은 태생이나 발생을 뜻하는 어원이에요. 무언가가 생겨나거나 만들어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Oxygen. Oxy는 산소, gen은 발생이니까 산을 발생시키는 것이라는 뜻에서 산소가 되었어요. 옛날 과학자들이 산소가 산을 만드는 원소라고 생각했거든요. Hydrogen. Hydro는 물이고 gen은 발생이니까 물을 발생시키는 것, 즉 수소예요. 수소를 태우면 물이 만들어지잖아요. Generation. Generate는 발생하다는 뜻이고 ion은 명사 어미예요. 그래서 발생하는 것, 즉 세대나 생성이라는 의미가 되었죠. Nitrogen. Nitro는 질산, Gen은 발생해서 질산을 발생시키는 것, 즉 질소예요.
Move와 mote은 움직이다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이 둘은 사실 같은 뿌리에서 나온 형제 같은 존재랍니다. 가장 기본적인 단어부터 볼까요? Move. 말 그대로 움직이다, 이동하다 뜻이죠. Remove. 여기서 re는 다시라는 의미예요. 다시 움직인다는 건 원래 있던 자리에서 다른 곳으로 옮긴다는 거니까 제거하다가 되는 거예요. Motion. Mote에 명사를 만드는 ion이 붙어서 움직임, 즉 동작이나 운동을 뜻해요. Promote. Pro는 앞으로라는 뜻이에요. 앞으로 움직인다는 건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간다는 의미로 승진시키다, 나 홍보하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Pos나 pon은 놓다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우리가 어떤 것을 어딘가에 놓는다는 의미죠. Position, 이 단어는 pos의 명사 어미 ition이 붙어서 만들어졌어요. 뭔가가 놓여진 그곳, 바로 위치나 자세를 뜻하게 되었죠. Compose, com은 함께라는 의미인데 함께 놓는다는 뜻에서 여러 요소들을 모아서 구성하거나 작곡한다는 의미가 나왔어요. Oppose, op는 반대로라는 뜻이니까 반대편에 놓는다는 의미에서 반대한다, 대립한다는 뜻이 되었네요. Component, 여기서는 pon 형태로 쓰였는데 함께 놓여진 것들이라는 의미에서 구성 요소나 부품을 뜻하게 되었답니다.
Cap과 cep은 잡다라는 뜻을 가진 어원이에요. Accept. 여기서 에이씨는 뭐뭐에게 라는 의미고 cep이 잡다니까 자신에게 잡아들인다는 뜻에서 받아들이다, 수락하다가 되었어요. Concept. Con은 함께를 뜻하죠. 함께 잡아모은다는 의미에서 개념, 관념이라는 뜻으로 발전했답니다. Reception. Re가 다시를 의미하니까 다시 잡아들인다는 뜻에서 접수나 리셉션이 되었어요. 호텔 리셉션에서 손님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Capture. 이건 cap에 tura가 붙은 형태로 직접적으로 잡다, 포획하다는 뜻이에요. 동물을 잡거나 누군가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쓰죠.